여러분, 이십오 기 옥순님이 오늘 되게 열심히 미스터 강하고도 얘기하고 미스터 윤하고도 얘기하고 엄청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시잖아요. 이십오 기 옥순님이 오늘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시는데 이십오 기 때 모습이 남아있다 보니까 이십오 기 옥순님이 이번에 나와가지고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고 그런다기보다는 뭔가 좀 불편한 느낌? 왜 그럴까? 어제 이십칠 기 정숙이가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 정말 모든 걸 다 열심히 하고 부지런히 잘해서 참 멋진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었잖아요. 근데 왜 이십오 기 옥순씨가 열심히 하는 거는 그렇게 안 느껴지지? 이유가 뭘까요? 아, 맞아 맞아 맞아. 숙이님 말씀처럼 남의 옷을 입은 느낌이에요. 좀 이렇게 자연스럽고 이 사람이 맞아 원래 좀 이렇게 하는 사람이지 이런 게 아니라 어색하기도 하고 부자연스럽기도 하고, 특히 미스터 윤님하고 단둘이 대화할 때 다른 사람도 알아보라고 하면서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끝까지 여지를 주면서 얘기를 했는데 너무 좀 어색했어. 저는 오히려 미스터 윤님이 여기 이십오 기 옥순님한테 확신이 있을 때 이십오 기 옥순님이 미스터 윤님을 제대로 딱 잡고 계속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 미스터 윤님이 나를 좋아한다는 확신이 들다 보니까 미스터 강님한테도 알아보고 미스터 강한테도 flirting을 하고 미스터 윤한테는 너무 우리 초반부터 우리 둘만 이렇게 확정되면은 서로 아쉬울 수 있으니까 다른 사람도 알아보세요. 저는 서운하지 않으니까. 이런 식으로 이제 돌려가면서 얘기하고, 아 이런 것들이 좀 어색하더라고. 이십칠 기 정숙은 늘 그랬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늘 하던 대로 한 거고, 이십오 기 옥순은 안 그랬는데 다른 기수 보고 반성해서 관심도 없는데 열심히 노력해서 따내려는 느낌. 아 그러네. 그런 차이가 있네. 오늘 미스터 강한테 사람들하고 다 같이 있을 때는 말을 잘 못하는데 일 대일로만 있을 때만 정상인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십오 기 옥순씨가 정상인일 때 모습 나한테만 보여줄 수 있냐면서 데리고 나갔는데 약간 그런 멘트들이 다 좀 어색했어요. 이십오 기 옥순님하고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이십사 기 옥순씨가 하면은 딱 어울릴 만한 멘트를 이십오 기 옥순씨가 하니까 너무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었습니다. 정혜인 마누라님께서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고 하시는데 노력하는 것도 자기하고 어울리는 노력이 있잖아요. 근데 이십오 기 옥순님은 방향을 좀 잘못 잡은 느낌? 저는 오늘 이십오 기 옥순님이 미스터 윤 따로 이렇게 같이 있을 때, 단둘이 있을 때 최대한 돌려가지고 여지 주면서 다른 사람도 우리 서로 알아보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 있잖아요. 돌려서 얘기를 했지만은 미스터 윤도 나는솔로 엑셀로 분석할 정도로 엄청 나는솔로 매니아이기 때문에 그 얘기 듣고 오히려 이십오 기 옥순님에 대한 마음이 좀 많이 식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십오 기 옥순님이 이십오 기 때도 너무 광수하고 용호 사이에서 저울질을 해가지고 둘 다 놓쳤잖아요. 근데 오늘 보니까 미스터 윤한테도 시간이 짧은데 미스터 윤한테만 집중해도 기회가 이제 날아갈 수도 있는데 지금 뭐 다른 사람도 알아보자는 식으로 하는 것 때문에 또 미스터 윤하고 왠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미스터 강은 전혀 옥순님이 관심이 없거든요. 근데 옥순님은 좀 미스터 강이 회계사기도 하고 그러니까 미스터 강 알아보려다가 미스터 윤하고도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차라리 조신한 컨셉이 좋을 것 같다고요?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. 차라리 이십오 기 때처럼 조용조용하고 조신한 컨셉이 더 좋았을 텐데 이번에 옥순님이 적극적인 모습이 역효과 난다는 생각을 좀 해요. 다들 이십오 기 옥순님이 본인하고 안 어울리는 flirting을 많이 하니까 많은 분들이 분노하고 계시네요. 이십오 기 옥순이가 미스터 윤 보험으로 든 거 맞죠? 미스터 강 알아보려고 이십오 기 때 습관 나오네요. 네, 이번에 미스터 윤 보험으로 든 게 맞죠. 본인 딴에는 최대한 돌려서 여지를 남기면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미스터 윤이 바보도 아니고 나는솔로 애청자인데 보험으로 들고 있다는 거를 미스터 윤이 눈치챌 거라 봅니다, 저는. 아, 생각해보니까 미스터 윤을 보험으로 두는 게 너무 눈에 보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까 이십오 기 옥순님 꼴찌했나 보다. 오늘 이십오 기 옥순님이 여자 출연자들 중에 비호감으로 이렇게 제일 일 등하고 호감도 꼴찌한 거는 보험이 아닌 척하면서 미스터 윤을 보험으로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꼴찌 준 것 같아요. 누가 봐도 미스터 윤을 보험으로 드는 건데 보험으로 드는 게 아닌 척하는 거예요. 이십오 기 옥순.